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가 가장 허약한 곳입니다. 놓으면은 엿먹습니다. 저는 안 합니다. 그 다음 507페이지 중간입니다. 중간에 3번, 4번 중에서 니은 식중독 찾았습니까?
예.
예상을 하는데 안 나왔습니다. 이거. 최종 소비자가 그대로 섭취할 수 살모넬라 리스트로서는 어떻고 저떻고 저떻고 100g 이하다. 이거 정리합시다. 음성이 어디 빠졌네. 요거 한번 정리하시고 또 하나 있는데 다음에 한번 정리할게요. 이거 하고 그 다음 넘어갑니다. 오염물질 이것도 한번 중금속 오염물질도 뭐 비슷하게 놓았을 겁니다. 이거 어류, 연체류, 납, 카드뮴, 수은, 메틸수은 1차도 놓고 2차 놓았을 겁니다. 이거 박스 보시고요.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508페이지에 패류 독성이다. 마비성, 설사성 이겁니다. 이거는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1차도 놓았지만 이거는 지금 패류 독성은 교수들이 많이 신경을 쓰는 겁니다. 0.8하고 1.62 설사독. 그리고 올해 뭐 0.2인가 뭐 이하는 먹을 수 있다. 그게 3번이 답이었죠. 1차. 그죠? 이 문제하고 비슷할 겁니다. 지금. 그 다음 넘어갑니다. 방사능까지는 모르겠고 식품 조사 처리 같은 것도 교수들은 좋아하는데 이거 내면은 엿먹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엿을 안 몰라면 읽어봐야 되는데. 그 다음 동물용 식품 잔류 509페이지입니다. 이렇게 검출되면 안 됩니다. 이게 우리 때도 시험은 놓았거든요. 놓았는데 그람, 이번에 그람, 페니콜하고 말라카이타 그린 이게 놓았습니다. 이럴 때 니는 어떻게 할래 놓았습니다. 우리 때 2차 서술형 5점짜리입니다. 넘어갑니다. 다른 책도 보고 이거 뭐 있지만. 그 다음에 동물성 의약품 잔류 허용 기준 수산물입니다. 수산물인데 우리가 기준 되죠. 510페이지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가장 뭐 잘 알고 있는 단어가 뭐 있는데 옥소린산? 옥소린산을 중간에 보겠습니다. 방어, 잉어, 송어, 연어, 은어 같은 거는 기준치가 0.1 R로 되어 있다네요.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은 옆에 불검출이 3개가 있죠. 노르플록사신, 오플록사신, 페플록사신 있죠.
예.
예. 그런 식으로 먼저 보고 넘어가십시오. 그 다음 내가 좋아하는 거 옆에 넘어가니까 뱀장어 넙치가 나옵니다. 클라다마이신 0.1이네요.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 그 다음에 수산물에 대한 국액입니다. 히스타민 이것도 1차가 놓았을 겁니다. 그 다음에 보고도 육질 텐텐이네 10, 10이네요. 그리고 나서 종류 작년에 2차 1차 계속 놓았습니다. 보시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 일산화탄소 기준도 있고요. 히스타민 실험법 있습니다. 자, 히스타민 실험법하고 일산화탄소 기준치가 있거든요. 이것도 지금 기출문제 봐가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 보면서 이거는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만약에 다시 공부한다면 이쪽에는 저는 공부 안 합니다. 다른 확실히 맞춰야겠다는 거죠. 아, 제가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유튜브 찍고 있는데 지금 말 잘못했네. 말 잘못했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저번에도 부산 강의하면서 하나 주웠잖아. 열심히 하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복어독 실험법 있잖아요. 이거 513페이지. 이게 지금 복어가 지금 그 아까 전에 북어 복어가 있는데 복어가 굉장히 신중합니다. 그래서 그거 많이 좀 봐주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시간 날 때 읽어보십시오. 514페이지 일산화탄소, 이게 지금 가스입니다. 가스가 지금 이게 농구입니다. 기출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이렇게 하고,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516입니다. 516페이지에 젓갈류입니다. 우리가 지금 발효식품은 신중해야 되니까 읽어보십시오. 발효식품 쪽으로는 읽어보고 들어가면은 뭐라도 적습니다. 발효식품 쪽 읽어보시고, 그 다음 금포로 조미김, 그 다음 511 조미김, 김은 지금 김은 다 발화했죠. 김 보시고, 그 다음에 518페이지 한천입니다. 한천은 보십시오. 이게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일단 네 파트 중에서 등급 판정 실무를 일단 마치겠습니다. 일단 이게 지금 현재 강의가 1시간이니까 333, 그러니까 네 강의가 올라갔습니다. 일단 끊겠습니다.